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임대인은 임대료를 오 퍼센트 초과해서 인상할 수 없고, 한 번 인상하면 최소 일 년이 지난 후에야 또 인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상가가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임대료 규모에 따라서 그 적용이 달라지는데요. 이 영상은 상가 임대료 증액률 오 퍼센트 적용 여부에 관해 알아보고, 또한 그 규정을 꼭 지켜야 하는 것인지, 규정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환산보증금의 다과에 따라서 법 적용 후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로 환산보증금이란 보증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백으로 계산하고 지역별로 법 적용 기준이 다릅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서울특별시는 구억 원, 수도권 주요 도시와 부산광역시는 육억 구천만 원 등이고요. 상가임대차에서 환산보증금이 위 기준금액 이하일 경우에는 오 퍼센트 증액률 적용을 받지만 기준금액을 초과하면 이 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월세가 구백만 원이면 월세만으로도 환산보증금이 구억 원이기 때문에 이때는 법 적용에서 제외되는데, 그 기준금액이 적지 않아서 법 적용 제외 범위는 다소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환산보증금이 기준금액을 초과하면 임대인은 요율에 제한 없이 증액을 청구할 수 있고, 임대인과 임차인은 적정 임대료를 협의해서 결정하면 됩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한 번 임대료를 증액하면 최소 일 년이 지난 후 또 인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규정도 오 퍼센트 증액률과 마찬가지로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하의 임대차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임대인은 경과기간에 제한 없이 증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정리해보면 화면의 표와 같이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하일 때는 증액상한율 오 퍼센트, 증액 청구 주기 일 년 규정을 적용을 받지만 환산보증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증액률 오 퍼센트와 증액에 대한 최소 경과기간 일 년을 설정하고 있지만 당사자가 법 조문과 다르게 별도로 합의하면 위 규정은 무용지물입니다. 즉, 임대인이 오 퍼센트 초과해서 증액을 요구할 때 임차인이 그에 동의하면 그대로 유효합니다. 오 퍼센트 초과해서 증액 합의한 후 임차인은 오 퍼센트 초과 지급한 금액을 되돌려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증액을 요구한 후 증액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더라도 임차인이 증액된 금액을 임대인에게 입금하거나 지급하면 그 내용대로 유효하고 상호 증액에 합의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또한 임대인은 일 년으로 설정한 계약기간이 종료하면 당연히 임대료 증액을 청구할 수 있고, 이 년 이상 장기간 계약했어도 임대인은 일 년마다 임대료 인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임대인은 상한율 오 퍼센트와 무관하게 증액을 청구할 수는 있지만 임차인이 합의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임대인이 증액을 청구할 때 임차인이 그것을 거부하고 기존 월세만 지급한다면 임대인은 당장 마땅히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특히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기간인 십 년 내에는 임차인을 함부로 쫓아낼 수도 없고요. 임차인이 증액 요구를 거부하면 임대인은 법원에 임대료 증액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하는 길 외에는 별다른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상가임대차 임대료 상한율 규정은 기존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만 적용되고 신규 임대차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기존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거나 임차물이 공실인 상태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과거 임대차의 보증금 월세와 상관없이 전혀 새로운 임대료를 제시할 수 있고요. 또한 기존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주선했을 때도 이것은 새로운 임대차 계약이므로 임대인은 기존 임차인과의 계약 내용과 무관하게 새로운 임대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 임대료 증액의 상한율 등에 대한 법리를 명확하게 인지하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